현재 시각 십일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비트가 추세선을 위로 다시 돌파하고 어저께 지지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전 제가 피보나치 기반 매물대 거기 어, 살짝 아래로 꼬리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몸통 말아 올렸죠, 지금. 근데 지금 보면은 위쪽에 이렇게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요거 벗어나면 이런 식으로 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벗어나는지 일단 보고요. 만약에 추세가 하방이라고 확인이 되려면 여기를 일단 아래로 깨야 돼요. 그 다음에 market structure가 이렇게 변해야 하방이라고 확인이 되거든요. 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어, 얘는 지지선 완전히 올라타가지고 여기 정확하게 어저께 지지 받았어요. 여기서 롱 들어가신 분들 위너. 어, 잘 하셨어요. 이런 데서 이제 약간 무서울 때 들어가 보셔도 상관없는 거예요. 다음 저항은 삼천구백십오 달러입니다. 이 바이낸스 현물 차트 기준이고요. 어, 다른 차트들 뭐 거래소들 이런 데 있긴 하지만 바이낸스의 거래량이 제일 많기 때문에 현물 차트 보시는 게 좋아요. 선물은 이거 뭐 점 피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에, 뭐 이렇게 perpetual이죠. 선물이 점 피 하면 이더리움 뭐 이렇게 거래소들 쫙 나와요. 아이고, 아이고. P 이렇게 치면은 어, 각 거래소별로 이렇게 선물 차트가 따로 나오긴 하는데 그냥 현물 보시면 돼요. 현물, 바이낸스 현물 요거 요거 보시면 되고, 여기가 거래량이 제일 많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차트이기 때문에 아, 거기 차트가 닫고 어떻게 되고 지지저항 그런 거 잘 그려 놓으시면은 어, 잘 맞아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현재 올라탔어요. 이더리움이 먼저 가줘야 다른 alt들이 좀 움직이거든요. 예, 이더리움이 요새 솔라나한테 밀려가지고 약간 서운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대장이에요. 그래도 alt 대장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가는지 잘 지켜보시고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렇게 그려준 대로 여기 지지라인 오십팔 점 일구 퍼센트를, 어, 오십팔 점 영칠 퍼센트 지지받고 현재 가격은, 현재 수치는 오십팔 점 일구 퍼센트예요. 아래로 더 향하게 된다면 비트가 차지하는 비율이 더 작아지고 alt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테더 dominance 볼게요. 이게 좀 벗어나면 좋겠는데 여기서 자꾸 비비고 있죠. 아, 나 좀 살려줘 살려줘 이러고 있는데 테더가 확 떨어져야 돼요. 네, 지금 어, 여기 사 점 일공 퍼센트 저항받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수치는 사 점 영구 퍼센트예요. 아래쪽으로 삼 점 구팔까지 내려온 다음에 다시 하방으로 이탈하면 삼 점 팔삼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비트가 좀 많이 올라가겠죠. 예, 아까 비트 상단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 제가 말씀드렸죠. 거기 벗어나는 순간이 이게 쭉 흘러내려가는 순간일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채널 안으로 다시 지금 완벽하게 기어 들어오지 못하고 있어요. 좀 들어오지 못하라고 기도 좀 하세요, 다들. 아래쪽으로 좀 흘러내리면 좋겠고, 알트코인 dominance는 지금 이전 저항 십 점 사육 퍼센트로 올라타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아래로 다시 깨지지 않는 이상, 물론 꼬리가 이렇게 나갔다가 올 수는 있는데 종가 마감이 여기를 지켜줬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은 alt가 이제 좀 불장이 오겠죠? 그러면 업비트나 빗썸 차트 가셔가지고 알트코인 잡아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해외 거래소에서 이제 현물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예, 그런 것들 잘 참고해가지고 차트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이 차트를 좀 줄여보면 전체적으로는 흐름이 요렇거든요. 요렇게. 예, 단기적으로 여기서 지금 하락 추세선을 위로 돌파를 했고 추세는 상방으로 전환, 그 다음에 눌림이 어떤 조금 나오고 올라가는 그림이 맞거든요. 예, 그러, 그렇게 본다고 보면 일봉상 alt dominance, 아, 그러니까, 어, alt dominance 지지 저항 이렇게 라인 하나씩 그려 놓으시고요. 여기 올라타는지 아니면 내려가는지, 이게 뭐 하방으로 막 내리 꽂으면 이제 alt가 또 막 피바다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청산맵 보면 현재 가격 기준으로 하루치를 보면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약간 횡보 가, 보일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어제부터 어, 미국 추수감사절, 그 다음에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연휴 있어가지고 아마 횡보 칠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거래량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 상황이기 때문에 일주일치를 보면 위쪽에 물량이 더 많네요. 삼십 일치를 보면 아래쪽에 조금 더 많고, 그래서 기간별로 하긴 하지만 내가 좀 길게 볼 거다 그러면 요 기간 변경해가면서 코인글라스 어, 여기 청산 들어가시면 liquidation map이라고 있어요. 요거 치면 이렇게 화면이 뜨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업비트 들어가 보면 제가 지금 어, 차트마다 지금 라인들 이렇게 그려가지고 하고 있죠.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 이엔에스죠. 이엔에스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들어갔다. 저는 여기서 손절 한번 했어요. 아래로 다시 내려오길래. 근데 돌파해서 들어가길래 이제 다시 따라 타가지고 지금 계속 가고 있는 중이죠. 어제는 이제 도지 캔들이 하나 나왔고 지금은 어, 방향을 어, 못 잡고 있긴 한데 지금 밑꼬리가 없어요. 보면은 밑꼬리가 없고, 근데 여기 약간 단기 고점 부근이라 어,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리플은 지금 이전 저항, 강력한 저항이죠. 이천사십팔 원을 지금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어요. 그럼 만약 여기 누른다고 하면 더 갈 겁니다. 도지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많고 한데, 도지가 시나리오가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계속 높이면서 가느냐, 아니면 이게 head and shoulder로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면 이게 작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지는 여기 까만 추세선 있죠? 이거 업비트 차트 들어가셔가지고 그려보시면 돼요. 어떻게 그냐, 여기 추세선 있죠? 대각선 추세선 여기 보면은 추세줄 있어요. 추세줄. 저는 여기 꼬리 십일월 십이일 캔들 여기 꼬리부터 요렇게 여기를 이은 거예요. 이렇게 요 하나, 그 다음에 십일월 십칠일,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육일 요 캔들 세 개가 다 닿게 이렇게 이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head and shoulder가 나오면 오른쪽 어깨가 좀 이렇게 좀 낮아지면서 나오면 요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추세선 저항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럼 거기가 다시 지금 오칠삼 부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칠삼 부근에 물려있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물려있는 분들도 많고 신규 진입한 분들도 많고, 그래서 여기서 엄청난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를 다시 오칠삼 점 구공이에요. 정확하게는 오칠삼 점 구공을 정확하게 몸통 마감으로 어, 일봉, 조-, 어, 아침 아홉 시죠. 여기 올라서는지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되면 유지를 하면 되는데 다시 흘러내렸죠. 그래서 이게 돌파가 어저께 나오는 줄 알았더니만 다시 흘러내리고 윗꼬리가 또 길어요. 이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아요. 이런 모양 보면. 네, 밑꼬리가 좀 길고 해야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는구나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약간 좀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몸통이 오전 아홉 시 이렇게 딱 올라서야 돼요. 그래서 마감을 여기서 딱 하고 그 다음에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식으로 그렇게 패턴이 나오면 좋겠다고 희망 회로를 한번 돌려봅니다. 네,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여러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고 계신데, 이전 여기 저점, 저점이 동일하게 여기 두 개, 하나, 두 개가 여기 딱 형성이 됐죠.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좀 가요. 네, 너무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평단이 어딘지를 모르겠지만 어, 이평선만 알아도 사실 이런 부분부터 잡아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럼 여기서부터 만약에 잡았다 뭐 이런 장대 양봉 보고 한다고 해도 뭐 한 삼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어요. 근데 조금 보시고 이런 것들 지금 이더리움도 움직이기 시작했고 추세선 완전히 돌파를 해버렸어요. 스택스도 지금 잘 가고 있고 시바이누도 아직 여기 밑에 지지 저항 매물대 많은데 지지 매물대죠. 지지 매물대. 어, 삼육삼팔사, 영 점 영삼육삼팔사를 좀 위로 강하게 돌파를 해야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흐름이 좋네요. 어, 쿼크체인, 오, 얘는 많이 갔네요. 샌드박스 지금 들어가신 분들 좀 있으실 텐데 여기 지금 어, 어제 일봉이 종가가 망치형 캔들로 마감을 했어요. 이게 꼬리 형태로 만약에 말아 올리면서 십일 이평선까지 칠백칠십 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 닿으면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좀 높게 들어가신 분들도 약간 물타기 하시, 하시면서 좀 내려오셨으면 좋겠고, 지지라인은 여기 이평선도 지지라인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아래 또 있죠. 칠백십사 원 정도. 네, 여기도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뮤. 뮤는 방향이 하방이에요. 지금은 완전 데드 크로스 나가지고 지금 이평선 저항받고 어, 십삼 점 공사이 원이 깨지면 그냥 흘러내릴 것 같습니다. 음, 세이도 잘 가고 있네요. 제타체인, 아 진짜 완전 아픈 손가락. 이거 제가 지금 저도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일단 여기 상승 채널 있죠. 채널 여기 벗어나야 이렇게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제타체인. 네, 마스크도 잘 가고 있어요. 이렇게 추세 계속 유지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라인들 하나씩 보시면서 크레딧도 잘 가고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하나하나 라인 그어가지고 라인마다 대응하시면 돼요. 중간에 붕 떠 있을 때는 아예 뭐, 아, 매매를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식으로 판단하셔가지고, 어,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트럼프 취임식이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예, 그때부터 좀 본격적인 불장이 올 것 같으니까 그 전까지 차트 보시는 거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예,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